그 다음에 이제 헤어 다음에 학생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고 있는 메이크업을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려고 하는데요. 어, 이미 어느 정도 메이크업을 완성시켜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말로 보여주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A B C T V.
그래서 인하공전 항공운항과 면접 메이크업 기준으로 오늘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 건데, 피부, 눈썹, 눈, 립, 이제 마지막으로 볼터치나 쉐딩 하이라이터 순으로 가볍게 설명을 조금 해드릴게요. 피부 같은 경우에는 파운데이션이나 파우더 처리를 하지 않은 촉촉한 쿠션으로 가볍게 터치를 해주는 거를 추천을 해요. 혹시나 여드름이 있거나 흉터가 있는 학생들은 컨실러로 티가 나지 않게 꼭 커버를 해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어, 그 다음에 눈썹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너무너무 어려워하고 있는 부분이긴 한데, 꿀팁을 하나 주자고 하면은 선생님이 지금 앞에 빗이 있어서 빗으로 표현을 해볼게요. 일단 눈썹을 그릴 때는 너무 두껍거나 너무 얇게 그리면은 안 되고 이 학생 정도의 적당한 두께감은 어느 정도 있어야 되고요. 눈, 눈썹의 시작점은 눈의 시작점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눈의 시작점이랑 비슷하게 흘러가야 되는데, 눈썹이 끝나는 지점 같은 경우에는 눈 끝나는 것보다 조금 더 길게. 근데 선생님 얼마큼 길게 그려야 돼요? 라고 한다면 가장 쉬운 방법은 눈 끝난 지점에서 대각선으로 그었을 때 기준으로 여기서 마무리를 지으면 됩니다. 그래서 눈썹 길이는 본인의 눈보다 조금 더 길게 그려주시는 게 정석이고요. 어, 보통 일자로 눈썹 표현을 많이 해주는 편이기는 하는데, 일자 눈썹을 선생님도 개인적으로 가장 무난해서 추천하기는 해요. 그래서 그릴 때 아래를 일단 먼저 일자로 그어주시고요. 위에 일자로 그리기는 할 건데 어느 정도의 산이 표현되면서 전체적인 모양으로 봤을 땐 일자로 보일 수 있게끔. 그럼 산의 포인트, 산은 어디에다 주면 좋나요? 전체 눈썹의 삼분의 이 지점에서. 보통 삼분의 이 지점은 본인 여기 정면 한번 봐볼까요? 눈동자를 봤을 때 눈동자 동공이 끝나는 지점 있죠, 여러분. 이 끝나는 지점이 한 삼분의 이 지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한 이 정도? 음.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일자로 그려주고 여기서 살짝의 산 표현을 해주고 여기 아래로 이렇게 내려와서 결론적으로는 아래는 일자, 여기서 삼분의 이 지점까지는 일자, 뒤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온 일자 눈썹 모양을 유지해 주시는 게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은 눈, 아이 메이크업으로 갈 건데요. 인하공전 같은 경우에는 진한 화장을 선호하지 않아요. 그래서 학생답고 깔끔한 메이크업을 선호를 하는 편인데, 거기서 가장 주의해야 되는 부분들, 서클렌즈, 컬러렌즈. 어, 서클렌즈, 컬러렌즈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절대 절대 비추천하고 있습니다. 이 학생 같은 경우에도 현재 어, 렌즈를 끼지 않은 상태이고, 컬러렌즈, 서클렌즈는 실제 인하공전 면접관님께서도 좋아하는 편은 아니기 때문에 어, 되도록이면, 아니면 정말 되도록이면 절대 착용하지 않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대신 눈매가 어느 정도 또렷해 보일 수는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저는 그 또렷함을 어, 속눈썹으로 연출을 해주는 게 가장 깔끔하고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눈 메이크업은 어, 기본적으로 섀도우는 유분기를 잡아줄 수 있는 핑크, 베이스 핑크톤의 계열로 펄이 들어가 있으면 안 돼요. 어, 핑크 베이스 톤으로 한 톤 위에랑 아래 깔끔하게 정돈을 해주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애교살이랑 펄은 그리거나 사용하지 않을게요. 그 다음 아이라인 같은 경우에는 어, 저는 솔직히 말하면 추천하진 않아요. 아이라인을 추천하지 않고 붓펜 아이라인은 절대 절대 금지. 만약 본인이, 본인이 눈 끝에가 너무 꽉 막힌, 어, 좀 쉽게 말하면 꼬막눈이라고 하죠. 좀 꽉 막힌 눈매를 가지고 있고 조금 cat's eye라고 하나? 뒤에가 살짝 이렇게 올라가 있는 어, 눈매를 가진 친구들은 갈색 섀도우, 진한 갈색 섀도우로 아이라인을 살짝만 점막을 조금 채워주고 아이라인도 길게 꼬리를 빼지 않고 눈 끝나는 지점과 동일하게 뒤에만 살짝 연출을 해줘서 또렷하게 보일 수 있게끔 하는 거는 오케이. 근데 눈보다 꼬리를 더 빼거나 붓펜 아이라인으로 뭐 아이라인을 그리거나 너무 성숙해 보이는 이미지라든지 너무 진한 화장처럼 연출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이라인을 되도록이면 추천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아까 선생님이 강조했던 속눈썹인데요. 속눈썹은 뷰, 뷰러를 잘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바짝 집어 올려서 어, 마스카라를 정말 연하게 한 두 번 정도, 두세 번 정도 쓱쓱 쓸어 올리는 거를 추천을 하고요. 선생님, 저는 눈썹이 숱도 많고 길이가 길어서 뷰러를 해도 축축 처지는 편이에요 라고 한다면 속눈썹 펌을 굉장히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연장은 절대 안 됩니다. 속눈썹 펌을 하고 나서 검은색 영양제를 한번 쓱 자연스럽게 올린다든지 아니면 마스카라로 두세 번 해서 쓱쓱 자연스럽게 연출을 해주는 게 가장 베스트고요. 선생님은 가장 추천하지 않는 속눈썹은 가닥 속눈썹 연출하거나 속눈썹을 붙이는 것, 그 다음에 연장하는 것, 이 세 가지는 인하공전 항공운항과 면접 보러 갈 때 절대 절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렇게 해서 아이 메이크업은 그 정도로만 해도 깔끔하고 또렷하게 연출되기 때문에 딱 그 정도로만 멈춰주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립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립 색깔 같은 경우에는 요즘 학생들이 엠엘비비 색깔을 정말 많이 발라요. 일상 메이크업에서는 엠엘비비 색상 선생님도 굉장히 많이 좋아하고 많이 바르기 때문에 너무 좋죠. 너무 예쁜데 면접 메이크업은 일상 메이크업이랑 다르게 갈 수밖에 없어요. 어, 면접 메이크업에서는 피부 톤이라든지 나의 표정이라든지 이미지, 첫 인상 자체가 좀 밝고 화사한 느낌으로 다가갈 수 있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엠엘비비처럼 채도가 낮은 색보다는 조금 채도가 높은, 채도가 있는 색깔을 추천을 드리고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페리페라랑 롬앤, 어, 조금 글로스한 뭐 립이라든지 틴트를 많이 애용하는 편이고 면접 볼 때도 그 립을 많이 추천하는 편이기는 하는데 매트하고 엠엘비비의 색 표현을 하는 것보단 조금 더 체리, 코랄, 어, 핑크 계열? 근데 핑크라고 해서 너무 형광기가 들어간 핑크는 절대 안 됩니다. 체리라든지 조금 코랄 톤이 있는 핑크 계열의 립 색깔이 가장 잘 어울리는 편인 것 같긴 해요. 근데 거기에 플러스 조금 더 촉촉하게 립 표현이 연출될 수 있도록 어, 립 오일 마지막에 발라주시는 거 추천하고, 립 오일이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촉촉한 립글로즈 같은 어, 틴트를 발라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마지막으로 볼터치, 쉐딩, 하이라이터 같은 경우에는 볼터치는 실은 너무 강하지만 않게 그냥 너무 창백해 보이지 않게끔만 가볍게 터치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쉐딩도 너무 여기 턱선이라든지 코에 어, 쟤 쉐딩 너무 많이 한 거 아니야? 라고 싶지 않을 정도로만 가볍게 자연스럽게 연출해주시면 되고, 하이라이터도 뭐 코끝이라든지 어, 뭐 턱이라든지 광대 이 정도에만 가볍게 티 나지 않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끔 하이라이터 요즘은 눈 앞, 눈 앞머리에 해주는 게 조금 유행인 것 같긴 하는데 면접 메이크업에서는 그렇게 화려한 메이크업은 추천하지 않기 때문에 눈 앞머리보다는 콧등, 코끝, 턱, 광대 정도에만 해주시는 게 가장 베스트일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인하공전 항공운항과의 면접 키포인트는 학생다우면서 깔끔하고 화사하고 밝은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상 너무 어렵기는 하는데 개인적으로 하나만 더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자고 하면은 샵은 절대 절대 가는 거 추천하지 않습니다. 어, 어, 샵을 추천하지 않는 이유는 애초에 인하공전 항공운항과는 진한 메이크업, 색조 메이크업이 금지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볍게 본인의 색깔과 본인의 이목구비를 살, 살리면서 메이크업을 하고 가는 거라서 학생다운 메이크업이 중요하기 때문에 샵에서는 그런 메이크업을 연출하기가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혼자서 메이크업을 한 친구와 샵을 다녀온 학생의 메이크업이 같이 나란히 있었을 때 너무 차이가 많이 나기도 하고, 메이크업을 다녀온 학생들은 조금 인위적인 느낌이 있어요. 좀 자연스럽지 못한 이미지가 연출될 수 있는데 어, 선호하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어, 어. 그래서 최대한 지금 이제 칠월이잖아요, 여러분. 칠월부터 칠월, 팔월, 구월 이, 삼 개월 동안 노력하면 충분히 헤어 메이크업 같은 경우는 정말 많이 발전할 수 있기 때문에 꼭 노력을 해서 본인 스스로 헤어 메이크업을 갖춘 다음에 진짜 실제 면접을 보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일단 메이크업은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복장을 넘어가 볼까요? <laughs>